말씀의 우주 세계, 그 실체는, 그 내용은, 그 본질은 무엇인가? 그걸 오늘 우리가 도달할 수 있는 그 자리까지 가까이 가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의 말씀은 말씀의 세계가 아닙니다. 말씀 세계의 한정된 부분이 아니고 말씀의 세계를 훨씬 뛰어넘는 우주 공간의 세계이고, 이 말씀의 세계는 우주 공간을 훨씬 초월하는 하나님의 세계입니다. 이 하나님의 세계를 우리는 줄이고 줄여서 한마디로 잘라 말한 것이 무엇인가? 생명의 세계입니다. 하나님의 세계는 생명의 세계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먹는다, 본다, 그렇게 쉽게 표현을 하고 있지만 실제 우리 몸 자체가 행하는 것은 말씀을 뭘로 바꾸는 겁니까? 말씀을 생명으로 바꾸는 겁니다. 우리는 말씀 그 자체는 먹을 수가 없어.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것은 생명입니다. 우리가 먹고 마시고 숨 쉬는 것은 바로 생명입니다. 이 말씀이 생명으로 생명으로 전환되도록 그 모든 과정마다 변화되는 그 과정에 필요한 그 모든 것을 누가 주관하시는가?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분이 말씀하시는 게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말이요. 주관하시는 분이 말씀하시는 게 무엇인가 말이요. 너는 생명이라. 너는 생명이라. 나와 같이, 나와 함께, 나와 더불어 살아온 나의 생명이야. 그렇게 막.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이라고 그러는데 우리는 말씀 먹고 살기가 힘들죠. 우리는 말씀을 잘 소화할 수가 없어. 어린아이한테 아주 맛있는 갈비를 줘보십시오. 그 어린아이가 갈비를 먹나? 입술로 만지작 만지작 하다가 이빨로 씹어보기도 하다가 혀로 핥아보기도 하다가 도저히 먹을 수 없으니까 먹는 것보다는 그것 가지고 장난감으로 만들어 갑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장난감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장난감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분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말씀을 어떻게 주셨는가 말이야. 우리가 소화할 수 있도록, 먹을 수 있도록 그분이 우리에게 여러 과정을 통해 가지고 주신 겁니다. 우리들 인간 부모가 어린아이들에게 갈비 하나 던져주고 갖고 놀아라, 빨아먹고 놀아라, 그렇게 하는 그거하고는 전혀 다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바로 그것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바로 그것은 생명이라, 생명이라, 생명이라. 내가 너희들에게 주는 것은 생명이지 너희들이 갖고 놀라고 주는 장난감이 아니라 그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세계는 생명의 세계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먹고 삽니까? 생명을 먹고 삽니다. 우리는 말씀을 소화할 수가 없습니다.
말씀 거기에서 그분이 우리에게 먹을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신 그 과정이 있는데 그 과정 중에 한 토막을 오늘 우린 잘라냅니다. 그 한 토막을 뭐라고 그러는 거야? 생명이라, 생명이라, 생명이라. 내가 네게 말씀을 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들에게 생명을 준다고, 생명을 준다고. 지금 이 시간 우리가 마시는 게 뭐요? 확실히 알아요. 지금 이 시간 우리가 마시는 게 뭐요? 생명이야. 지금 이 시간 우리가 숨 쉬는 게 뭐요? 생명이야. 지금 이 시간 우리가 호흡하는 게 뭐요? 생명이라 이 말이야. 이거 없이는 우리는 1초도 살 수가 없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것은 생살을 갖다 주고 먹으라 하는 그런 게 아니요. 말씀을 가마솥에 푹푹 찌고 삶아서 그래서 말씀의 실체가 나타나지 않도록, 그래서 말씀을 완전히 익혀서 주시든지 아니면 이런 게 있죠. 우리 좋아하는 떡들이 있잖아요. 찰떡. 찰떡이 어떻게 나오는 사람입니까? 여러분 너무나 잘 알잖아요. 그 가마솥에 푹푹 쪄가지고 그 뜨끈뜨끈한 것을 그 돌판 위에 넣고 나무판 위에 넣고 그냥 식히는 게 아닙니다. 더운 기운이 있을 때 뭘 해야 돼요? 떡매질을 해야 돼. 떡매질을 해야 돼. 말씀이 내게 온다고 해서 그냥 그냥 소화가 되는 게 아니요. 소화될 수 있는 그 과정을 거쳐야 돼. 그 과정이라는 게 뭐요? 말씀이 식기 전에, 에? 쌀떡이 식기 전에 떡매질 하라고 말이야. 무조건 내리쳐라고 말이야. 내리쳐라고 말이야. 한 자리만 내리치는 게 옆에 있는 사람은 모아준다고, 옆에 있는 사람은 뒤집어준다고. 그렇지? 말씀이 우리에게 가까이 올 때는 어떻게 돼요?
각자 각자의 자기 할 일이 있다고 떡매질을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오른쪽 왼쪽 모아가지고 가운데로 넣고 여기 떡매질 하시오. 그래요. 그렇게 될 때 그 찹쌀 어떻게 되죠? 찹쌀이 어떻게 되나 말이에요. 다시 알아야 돼. 찹쌀 어떻게 해요? 자기 형체가 살아있어서는 안 돼. 말씀의 형체가 살아있어서는 안 돼. 말씀이 완전히 죽어야 돼. 말씀이 완전히 자기의 형체를, 자기의 모양을, 자기의 고집을, 자기의 특성을 다 죽여버리고 뭐가 돼야 돼요? 쌀알이 형체가 조금이라도 있으면 아, 이거 불량품이라고 그래요. 찰떡에 쌀알이 있으면 불량품이라고 그래요. 하다가 적당히 적당히 만들어 놓은 떡이라고, 정품이 아니고 비품이라고, 이등품이라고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이등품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은 정품이요, 정품 중에 정품이요. 거기에는 떡매질 당하지 않은 부분이 있으면 안 돼요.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안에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어떻게 돼야 돼요? 만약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어떻게 돼요? 떡매질이요, 떡매질이요, 떡매질이요. 그렇지. 하늘에서 번쩍하고요, 이 바닥에서 나물하라고, 옆에서는 그냥 모아주고 숨도 쉬지 못하도록 오른쪽 뺨 왼쪽 뺨, 그렇지. 앞쪽 이마 뒤쪽 뒤통수 다 돌아가면서 돌아가면서 그 매질을 한다고. 형체가 없. 하나님의 말씀에는 형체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형체가 없는 것은 말씀 그 자체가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 우리 한번 가볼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찌르고 쪼개고 후비고 수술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칼날보다 더, 그렇지, 송곳보다 더, 그렇지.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예리한 수술용 기구보다 더 날쌔고 더 예리하다고 그랬어. 그걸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가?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딱 하나야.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하나님, 이 말씀을, 말씀 자체는 하나님께서 내게 칼로 보내셨지만 지금 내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칼이 아니요, 뭐 내가 먹고 살 수 있는 거요. 그게 바로 뭔가? 생명이란 말이야. 그게 바로 무엇인가? 말씀을 생기로, 생기로, 생명으로, 생명으로 내가 호흡할 수 있는 공기로 바꾸시오. 하나님, 이 말씀을 내가 지금 마실 수 있는 생수로 바꾸시오. 이 말씀을 내가 지금 먹을 수 있는 떡으로 바꾸시오. 밥으로 바꾸시오. 음식으로 바꾸시오. 그래서 말씀의 이 오묘한 세계를 우리는 뭐라고 뭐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을는지는 몰라도 말씀 그 자체는 뭐야? 내 눈에 안 보여. 말씀 그 자체는 늘 만질 수가 없다고. 말씀 그 자체는 늘 마실 수가 없다고. 네가 눈에 보고 만질 수 있고 가질 수 있는 것은, 먹을 수 있는 것은 뭐야? 그것이 생명이 되게 하라고. 말씀 자체가 생명이 되게 하라고. 말씀 자체가 생명이 되게 하라고. 말씀이 글로 글로, 글자로 글자로, 문자로 문자로 살아있어서는 우리와 상관이 없다고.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다우게 하는 것은 그 말씀이 살아있게 하라고. 흰 백지 위에 까맣게 써있는 글자로는 안 된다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눈에 보이는 세계에서 훌훌 벗어나야 한다고. 하나님의 말씀은 뭐라고 그랬죠? 하나님의 말씀은 자유자재롭게 운행을 해야 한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어디에 걸림이 없이 자연스럽게 하늘의 바람처럼, 그렇지? 하늘에 흘러가는 구름처럼 마음껏 마음껏 하늘의 구름들, 여러분들 좀 있으면 이제 멋진 구름들을 보게 될 거예요. 하늘의 구름 지나가면서 우리가 전혀 생각지도 못하는 희한한 그림들을 그려요. 하나님은 멋진 예술가요, 미술가라고. 그분이 그리는, 그분이 만드는 그 조각품들은 인간이 혀를 내두를 정도로 그렇게 그렇게 멋진 멋진 그림을 그린다고요. 자, 그래서 우리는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세계가 뭡니까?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세계, 먹은 그대로라서. 너는 어떤 말씀을 먹었는가? 네가 먹은 말씀 그대로라고 그랬어요. 살아있는 말씀을 먹었는가? 그러면 넌 살아있을 것이요. 죽어있는 말씀을 먹었는가? 그럼 너는 죽을 것이요. 아직도 익혀지지 않은 말씀을 네가 입에서 씹고 있는가? 그런 너 말씀 속에 있는 피를 넌 입술로 너 바닥에서 떨어뜨릴 거라고. 우리가 말씀을 먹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있어. 그게 뭐죠? 우리 친구들 너무나 잘 알잖아. 우리가 말씀을 먹을 수 있는 방법 딱 하나 있어요. 기도야. 말씀을 우리가 제대로 먹을 수 있는 거, 익혀 먹고 구워 먹고 삶아 먹고 뭐 갈아 먹고 뭐 어떻게 어떻게 하든지 간에 우리는 말씀이 우리 영혼이 먹을 수 있도록 생명으로 우리는 바꾸어서 먹어야 한다 그 말이요. 우리는 말씀을 어떻게 생명으로 바꿀 것인가? 우리가 바꾸는 게 아니고 그분이 우리에게 바꾸어 주시는 거죠. 그렇죠? 우리는 그 슈퍼마켓이나 상가에 가보면 우리가 필요한 물건이 있고 뭐든지 다 있죠. 그런데 우리가 넘겨주는 건 뭐예요? 카드 한 장이요. 카드 한 장만 주면 그 상점에 있는 막 큰 물건이건 작은 물건이건 비싼 물건이건 덜 비싼 물건이건 카드 그 하나로서 우리는 다 해결을 받을 수가 있어. 이 시간 우리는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여기서 여기서 확인하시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갑을 다 열어보십시오. 여러분의 육체를 열고 여러분의 영혼을 열어보십시오. 여러분의 믿음 세계를, 여러분의 기도의 세계를, 여러분의 찬양의 세계를, 여러분의 헌신, 희생, 그 모든 세계를 열어보십시오. 그러면 내가 지금 어떤 카드를 얼마만큼 어떻게 쓰고 있는가를 우리는 확인할 수 있을 것이요. 믿음의 카드에는 잔고가 없을 수가 없어. 믿음의 카드에는 잔고가 얼마나 있는가 그게 문제지. 믿음이 바닥날 수는 없잖아요. 내 믿음의 카드가 100만 원일 수도 있고 1000만 원일 수도 있고 1억일 수도 있고 100억일 수도 있어. 그것은 그분을 향하여 내가 얼마만큼 나를 그분 앞에 도장을 찍으시오. 도장 찍게 하는 그 방법이라든가 순서라든가 열정이라든가 그것을 우리는 외관으로 표시하는, 밖으로 나타내는 그런 어떤 형태라고 보는데, 그보다 우리는 더 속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말씀 안에는 우리가 도저히 생각할 수 없는 그 어떤 세계가 있다 그 말이요. 말씀 안에는 우리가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그 어떤 세계가 있다. 우리가 그분한테 무엇을 하면 한 것만큼 그분이 우리에게 주신다고 그랬는데, 때로는 한 것만큼 주시기도 하지만 우리가 필요한 것이 있을 때는 우리가 100을 했으면 그분은 우리에게 200을 줍니다. 왜? 이것을 네가 가서 이루은 데는 100 가지고는 안 돼. 200이 필요해. 그래, 200을.
우리가 미처 알지도 못하고 구하지도 못한 그것을 그분은 미리 아시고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것이 뭔가요? 말씀의 세계입니다. 말씀의 세계는 뭐라고 그랬어요? 살아있다고 그랬어요. 살아있는 세계는 가는 곳곳마다 가는 곳곳마다 생명을 살리는 겁니다. 말씀이 가는 곳에는 생명이 살아나야 합니다. 말씀이 가는 곳에 생명이 살아나지 못한다면 그 말씀은 죽은 자가 하는 말이요. 죽은 자의 입에서는 죽은 자의 말만 나올 것이요. 그렇죠? 병든 자의 입에서는 병균만 나올 것이요. 원망, 불평, 그것들이 가득 찬 자의 입에서는 그가 입을 여는 대로 원망과 불평, 그렇죠? 더 심하게 말한다면 저주도 비방도 비난도 나올 것이요. 그래서 할 수 있는 대로 우리 말씀의 세계에 있는 자는 말씀의 아름다움이 뭔가를 알아야 돼요. 말씀의 미가 뭔가를, 말씀의 미가 뭔가를, 말씀의 아름다움 딱 하나요. 생명이야. 너 가는 대로 가는 대로 가는 그 자리에서 가라, 생명을 살리라, 가라, 생명을. 너만 가면 죽어가는 사람한테 강한 산소가 들어가면 사람이 살아나는 것처럼 가라. 그냥 가지 말고 살아있는 생기를 가지고 가라. 그건 올이 이제 저물어 갑니다. 올해 우리는 이 단단한 생명의 말씀을 가지고 6월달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어. 6월달에 해야 할 일이 뭐요? 하나 있어. 그 뭐죠? 싱싱함이요. 싱싱함이요. 생기요. 가는 곳곳마다 진액이, 시퍼런 진액이 뚝뚝 떨어지는 것이요. 그렇지. 6월달에 우리는 이 시퍼런 싱싱한 진액을 떨어뜨리는 말씀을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 모두 모두 가득 채워갑시다. 자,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